중랑구 화이팅! 중랑구 예산이 금년에 이제 일조가 넘었어요. 그래서 이 많은 예산으로 우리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공교육에 관한 한 어, 교육 일 등급을 꼭 만들겠다는 게 중랑구가 이십오 개 중에 처음으로 두 개의 교육지원센터를 가진 구가 될 것입니다. 천문대를 또 만들 겁니다. 예, 청소년 예술창작센터를 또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어, 교육 일 등급을 꼭 만들겠다는 게 민선 팔 기 그리고 구청장인 저부터 우리 중랑 구민의 꿈입니다. 이번엔 제대로 한번 개발을 해서 어, 이 주거 환경 개선과 어, 지역사회 인프라를 전부 해결해야 된다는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반드시 성공시켜 나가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에스에이치 본사 이전시키겠다. 반드시 그 이전시키겠다는 약속을 했어요. 큰 랜드마크가 될 겁니다. 망우 역사문화공원, 이 역사문화공원을 제대로 가꾸는 거죠. 그래서 계속 지금 예산을 투입해가지고요, 데크길을 만들 겁니다. 그 다음에 묘역들 유명한 데는 전부 정비를 할 겁니다. 정비를 해서 중랑구를 넘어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문화 자원으로 확실히 바꿔나간다. 함께 가는 사회, 이게 좋은 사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돕고 서로 배려하고 함께 사는 중랑구, 이게 행복한 중랑구다. 중랑구를 우리 정말 따뜻하고 행복한 중랑구를 같이 만들어가도록 하십시다. 중랑구 화이팅! 화이팅!